당뇨병은 혈당 조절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음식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저지아이 식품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지아이 식품은 혈당 상승률이 느리기 때문에 혈당 변동이 적어집니다. 이에 따라 인슐린 분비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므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저지아이 식품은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간식이나 과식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과일은 천연 당분을 많이 함유하므로 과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일을 먹을 때에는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는 대부분 저지아이 식품이므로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녹색 채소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뇨병에 좋은 녹색 채소로는 브로콜리, 시금치, 콜라드 그린, 브뤼셀 스프라우트, 케일, 상추, 양배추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녹색 채소들은 낮은 지아이와 함께 섬유질, 미네랄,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과 관련된 합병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녹색 채소들은 저칼로리이면서 영양가가 높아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견과류는 건강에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고칼로리 식품이므로 많이 먹으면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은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음식입니다. 닭가슴살, 토종 달걀, 살코기, 생선, 두부 등이 좋은 단백질원입니다. 잡곡류는 섬유질과 단백질, 미네랄 등이 풍부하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고칼로리 식품이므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당뇨병에 나쁜 음식은 고당도의 음식이나 백미, 백설탕, 쿠키, 케이크, 사탕, 간식류, 콜라와 같은 당분이 많은 음식입니다. 당뇨병은 혈당 조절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생활 습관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습관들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유지, 낮은 지아이의 식품, 즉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전곡류, 닭가슴살, 생선 등의 고단백 식품을 중심으로 한 식단을 유지하고 고당도 음식, 캔디, 스낵 등의 고당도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체중 조절. 과체중은 당뇨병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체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체중 감량과 합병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담배와 알코올의 금지. 담배와 알코올은 당뇨병의 합병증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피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혈당 검사. 혈당을 체크하고 필요하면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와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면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